세븐일레븐 김홍철 대표이사는 작년 성과가 매우 좋지 않았지만 작년 말 이뤄진 롯데그룹 정기 임원 인사에서 유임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서 더더욱 단기간 내 실적을 개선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업계 재직 중인 편선생이라고 합니다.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예비 점주님들과 기존 점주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편의점 업계 3위인 2025년 세븐일레븐의 방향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스톱 인수비용 증가, 수익성 악화, 신용등급 하락, 희망퇴직, 점포수 역성장 등 작년 한 해 동안 편의점 세븐일레븐에서 나온 부정적인 단어들입니다. 작년 세븐일레븐의 한 해를 되돌아보면 역대 최악의 한 해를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점포수 감소와 더불어 매출, 이익 등 모든 지표들이 일제히 하락을 하였습니다. 이대로 지속이 된다면 정말 큰일이 날 것만 같은데, 그래서 올해 2025년 세븐일레븐은 수익성 개선에 가장 힘을 쏟게 될 것 같습니다. 2025년 세븐일레븐 방향성을 이야기하기에 앞서 2024년 세븐일레븐의 한 해 리뷰를 해야 2025년에 세븐일레븐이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3천억 원이 넘는 비용으로 미니스톱을 인수했고, 이후 브랜드 전환 비용으로 약 1,000억 원을 써가면서 야심차게 편의점 업계 3강을 기대했었는데, 현재 모두가 아시다시피 결과는 이렇게 되어버렸죠. 가장 눈에 띄는 지표는 바로 점포수입니다. 미니스톱 인수 당시 세븐일레븐은 반올림에서 12,000개, 미니스톱은 2,600여 개 점포를 각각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두 브랜드를 합쳐 전국적으로 점포수만 총 14,000여 개에 달했고, 이 정도 점포 숫자면 업계 1, 2위와 2,000여 개 차이로 조금만 노력하면 금방 따라잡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했을 겁니다. 미니스톱 2,600여 개를 인수했으면 당연히 점포수가 늘어나야 정상인데, 물론 늘어나긴 했습니다. 그런데 인수 당시 2022년과 비교하면 1,200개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1,000개 이상 줄어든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데요. 몸집이 줄면서 오히려 업계 1, 2위와의 격차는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점포수 감소로 당연히 매출과 영업이익 또한 모두 부진하게 되어버립니다. 편의점 업계 1, 2위인 CU와 GS와의 격차는 더욱 벌어진 것으로 추정이 되며, 작년에는 5,000개 이상으로 격차가 확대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말 기준 CU와 GS 모두 18,000개 이상의 점포수를 넘어선 반면 세븐일레븐은 13,000개로 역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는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 먼저 세븐일레븐 브랜드가 마음에 들지 않는 계약 만료가 된 점주임차 고매출 점포들이 타사로 많이 넘어가셨고요. 또 이를 잡기 위해 엄청난 조건을 퍼주다시피 하며 재계약을 하면서 비용이 훨씬 많이 나가게 되었습니다.
1,000억 원 정도 썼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이렇게 미니스톱 인수 비용이 엄청나게 들다 보니 다른 곳에서 메꿔야 되는데 어디서 메꾸게 되었냐면 첫 번째, 적자인 본부임차 타입 점포들을 모두 정리했습니다. 편의점 본부임차 타입 같은 경우 어느 정도 적자가 나더라도 점포수 경쟁 때문에 끌고 가는 게 정석이었는데 가차없이 폐점을 시켜버렸습니다. 정확한 시점은 기억이 잘 나지 않지만 작년 하반기 정도까지는 폐점이 엄청나게 이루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점포 오픈을 거의 중단하다시피 했습니다. 한 예로 미니스톱 인수하기 전인 21년도까지만 해도 세븐일레븐은 한 달에 전국에서 약 100개 초반의 오픈을, GS와 CU는 한 달에 120에서 150개의 점포 오픈을 하였는데 미니스톱 인수 후 23년도부터는 오픈이 한 달에 30개 미만으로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권리금과 보증금 같은 초반에 현금이 많이 지출이 되는 본부임차 타입은 생각도 못하고 점주임차 타입도 기본 조건만 제시하며 하기 싫으면 말아라 라는 태도를 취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신규 오픈뿐만 아니라 재계약 시에도 일시장려금 대신 배분율로만 협상을 하며 돈이 급하신 점주님들이 타사로 많이 넘어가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었습니다. 이렇게 오픈은 하지 못하고 기존에 있던 점포들은 지키지 못한 채 적자 점포들은 폐점을 하게 되어 점포수는 역성장을 하게 되었고 이에 따라 매출과 이익 등 다른 지표들도 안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세븐일레븐이 미니스톱을 품은 지 만 3년이 다 되어가지만 기대했던 인수 효과는 나타나지 않고 실적 부진만 깊어지고 있으며 경기 침체와 같은 외적인 문제들도 한몫을 하면서 앞으로도 이런 현상이 지속될 것이며 입지 또한 갈수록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 좋아진 회사 사정 때문에 해결책으로 전 직원 임금 동결과 더불어 세븐일레븐은 창사 처음으로 만 45세 이상 직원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실시했습니다. 또한 본사를 기존 서울 중구에서 강동구로 이전하면서 월세, 관리비 등 운영 비용을 줄였습니다. 그 밖에 세븐일레븐의 롯데 PS넷 사업부 매각을 추진하고 있으며 회사채 500억 발행 등 여러 방면으로 재무구조 개선을 시도했습니다. 세븐일레븐이 주춤한 사이 업계 1, 2위인 GS와 CU는 굳건한 양강 체제로 편의점 시장을 더욱 단단히 장악하며 이제는 정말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압도적인 브랜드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현재 세븐일레븐의 작년까지의 상황을 말씀드렸는데 2025년 세븐일레븐의 방향성은 기사에서 정리된 2025년 세븐일레븐의 사업 전략을 큰 틀에서만 간단히 살펴보고 이를 토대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효율 점포 정리, 고매출 점포 오픈. 두 번째, 신규 가맹 모델 뉴 웨이브 출점. 세 번째, 상품 경쟁력 제고.
네 번째, 마케팅 강화. 이렇게 사업 전략을 내세웠다고 하는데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효율 점포 정리, 고매출 점포 오픈 내용부터 살펴보면 실제로 작년에 적자 점포 폐점을 엄청나게 많이 하면서 정리를 했다고 위에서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점포 수가 너무 줄어드니 현재는 폐점을 하지 말라고 틀어막은 상태이고요. 그래서 영업팀에서는 이도저도 못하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렇다고 오픈을 할 수 있느냐? 개발 담당을 충원을 하여 늘리긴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연초라서 그런지 조건을 풀어주지 않고 작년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본사 기준으로 고수익이 예상되지 않는 자리는 아예 오픈 결제가 나지 않는 상황이고 일시장려금 또한 거의 막힌 상태입니다. 심지어 일시장려금을 주지 말라며 오픈 시 일시장려금을 주지 않는 담당들에게는 플러스 점수가 존재합니다. 본부임차 타입은 오픈을 거의 할 수 없는데 딱 하나 밀고 있는 타입이 있습니다. 바로 공동투자형 타입입니다. 세븐일레븐 본부임차 타입은 대부분이 월세를 회사가 100% 내주고 배분율을 작게 가져가는 구조이고 반대로 CU는 월세를 회사가 100% 내주는 타입은 없고 점주와 본사가 6대4로 나눠서 내는 타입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이런 CU 본부임차 타입과 유사한 월세를 공동으로 5대5로 내는 타입인 공동투자형 타입을 하라고 장려하고 있습니다. 이런 타입은 매출이 최소 200만원 이상 높을 때에는 그럭저럭 괜찮은데 100만원 초중반 정도가 되면 심각하게 적자가 나는 타입이어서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될 겁니다. 회사 입장에서 이런 공동 투자하는 타입이 좋은 게 권리금과 보증금도 공동으로 나눠서 투자를 하고 월세도 나눠서 지출이 되기 때문에 투자금도 줄어들고 점주님의 마음가짐이 그래도 열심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월세를 회사가 100% 내주고 배분이 작게 되면 마음가짐이 점포가 내 것이 아닌 회사 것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 이 모든 것들이 매출이 잘 나오면 서로 윈윈, 매출이 안 나오면 서로 최악의 결말을 맞이하는 거라 신중하게 오픈을 해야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24시 미운영 점포는 풀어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전국적으로 월 40개도 오픈을 못하는 상황 속에서 이런 것들은 다 무의미한 것 같습니다. 2025년에도 점포 개발 쪽은 아예 비중을 두지 않는 방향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신규 가맹 모델 뉴 웨이브 출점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사 하나 보시겠습니다. 직원 소비자 대만족 세븐일레븐 차세대 점포 뉴 웨이브 성큼 이라는 기사 제목대로 세븐일레븐의 차세대 콘셉트 가맹 모델입니다. 세븐일레븐 측에 따르면 뉴 웨이브 점포는 푸드부터 신흥 콘텐츠인 패션, 뷰티 등 철저한 소비자 맞춤형 상품 구성과 현대적 감성의 공간 디자인을 앞세우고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뉴웨이브 점포는 과거 이마트24의 리저브나 세븐일레븐 푸드드림과 같이 인테리어에 힘을 바짝 주었고 피자, 군고구마, 커피, 치킨 등 즉석식품들과 구슬 아이스크림, 청과 계란 등 신선 특화존, 120종의 주류 와인 특화존과 뷰티 패션존까지 온갖 상품들을 다 집어넣으며 특화 매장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된 계기가 뉴 모델 점포 실험보다는 본사를 서울 중구에서 강동구로 이전을 하게 되면서 본사 앞에 직영점이 하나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마침 본사 건물 1층에 이마트24가 있었습니다. 각 회사 높은 분들끼리 이야기가 잘 돼서 세븐이 이마트24에게 권리금 몇 억을 주고 인수하여 세븐일레븐으로 바꾸면서 이런 식으로 꾸며 놓았고 이곳은 매출이 몇 배가 뛰었다고 합니다. 사실 직영점이라서 이렇게 꾸며 놓은 거지 가맹점이 이렇게 할 수도 없고 회사에서 투자도 할 수 없습니다. 그냥 본사 앞에 있는 세븐일레븐 홍보용 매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모델이 앞으로 몇 개는 늘어날 수 있을지언정 절대로 확대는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상품 경쟁력 제고입니다. 항상 노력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항상 아쉽습니다. 기사 하나 보시겠습니다. 수원 케이크 전쟁 세븐일레븐도 참전. 이미 CU, GS는 2, 3주 전에 다 팔고 인기가 끝나서 이젠 잘 팔리지 않는 상품인데 세븐일레븐은 뒤늦게 상품을 따라서 내놓습니다. 두 번째 기사 보시겠습니다. 1월 7일 기사인데 3개월이 지난 흑백 요리사에 나온 셰프들과 협업하여 제품들을 내놓는다는 기사입니다. 마찬가지로 CU와 GS에서 이미 셰프들과 협업해서 상품들을 다 내놓았는데 뒷이야기는 뻔해서 저는 더 이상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이 두 개가 최근 1월 기사인데 이런 상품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매년 매달 이래왔습니다. 여기에는 회사의 구조적인 문제가 또 있습니다. 일단 상품 MD들이 타사에 비해 인원이 부족하고요. MD들이 상품 개발하는 건 극히 드문 일이고 사실 업체에서 먼저 문을 두드리며 상품 협업을 제안을 하면 함께 협업해서 개발하여 판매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브랜드 파워가 밀리니 업체들은 좋은 상품이 있다 하면 모두 다 1등 브랜드만 찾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상품이 별로여도 SNS로 맛있게 보이게 홍보를 한다든지 바이럴 마케팅을 하게 되면 반짝 이슈가 되어 첫 2, 3주간은 반짝 불티나게 팔리는데 세븐은 이런 게 타사 대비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상품 개발에 힘을 준다고 하는데 앞으로도 크게 바뀔 것 같지 않아 보이지만 2025년 한번 지켜보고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케팅 강화에 대해서는 앞의 이야기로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븐일레븐 김홍철 대표이사는 작년 성과가 매우 좋지 않았지만 작년 말 이뤄진 롯데그룹 정기 임원 인사에서 유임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서 더더욱 단기간 내 실적을 개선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상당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멀리 내다보고 경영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되는데 현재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더더욱 비용 줄이기에 혈안이 되어 있을 겁니다. 세븐일레븐의 2025년 한 해에는 각각의 전략들이 이렇게 수익성 개선을 목표로 포커스를 맞추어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영업이나 개발팀들은 딱히 뭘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 참 아쉽습니다.
개발은 오픈이 없어 수개월째 오픈을 못하고 있는 개발 담당들이 허다해질 것이고, 영업은 폐점 틀어막기와 계약 만료 점포들 재계약을 하느라 정신이 없을 것 같아 슬픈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2025년의 세븐일레븐 기대는 안 되지만 올해에는 제발 성공적으로 조직을 재편하고 향후 지속 성장할 수 있는 사업 기반을 다지면서 브랜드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상품 개발에 힘쓰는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업계 3강으로 올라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세븐일레븐을 응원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편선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